그러니까 방금 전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갈고리에 걸린 상황이었고, 한 명은 발전기 돌리고 한 명은 살인마한테 쫓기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쫓기는 사람이 이렇게 잘해요. 예. 공격을 안 받더라고요. 이게 쫓기기는 하지만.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은 발전기를 돌리던가 그냥 차라리 저를 구출해서 그냥 숫자발로 발전기 수리하는 걸, 숫자발로 밀어붙이는 걸 해야 되는데, 나머지 한 명은 그냥 발전기 돌리는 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나중에 뭔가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발전기 돌리는 게 아니라 토템 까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관전했다 보니까 그 클로뎃이 그 토템을 까더라고요, 갑자기. 그때는 이제 매그가 이제 어그로 끌고 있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발전기 최대한 돌리는 게 좋죠. 살인마가 루인이 없기 때문에 생존자들이 진짜 전략만 잘 짜면은, 아, 나 레이트 안 눌렀다. 전략만 잘 짜면은 그 루인 없는 살인마 상대로 탈출하기가 쉬워요. 근데 전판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한 명이 계속 좀 비효율적인 행동을 하는 바람에 안 됐죠. 만약 그 생존자 한 명이 살인마 어그로 끌 때 클로뎃이 저를 구출하러 왔더라면 솔직히 좀 어떻게 게임이 잘 됐을지도 몰라요. 왜냐면은 제가 딴 건 잘 못해도 발전기 돌리는 건 그나마 좀 할 줄 알기 때문에 그 생존자 한 명이 발전기 돌리는 생존자 한 명이 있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딴 뻘짓 하다가 그리고 살인마 어그로 끌던 생존자가 뒤늦게 저 구출하러 왔는데 살인마는 이제 잠시까지 다 본 저를 그냥 봐주겠습니까? 안 봐주죠. 그러니까 방금 전판에서 그 클로뎃이 저를 구출했어야 어떻게든 어그로 끌리는 발전기 돌리는 사람 숫자가 좀 유지가 됐을 텐데, 제가 잡힘으로 인해서, 제가 잡히고 제가 게임이 끝남으로 인해서 결국 발전기 돌릴 수 있는 사람이 수가 확 줄면서 게임이 좀 어려워졌죠. 매그가 이미 살인마한테 붙잡혔고, 저는 갈고리 걸려서 올라갔고, 한 명은 그나마 발전기 돌리는데 나머지 한 명은 토템 까고 좀 비효율적인 행동하고 있어요. 이러면 뭐 어떻게 잘하는 사람이 암만 잘해봐야 탈출 못합니다. 그거 다 같이 잘해야 되는 거지. 예, 전판 얘기로 제가 좀 너무 좀 쓸데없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. 전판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워서 그래요. 살인마가 루인이 없고 다른 생존자들 잘했는데 나머지 한 명이 그 잘 못하니까. 뭐야? 오케이. 환자 있고.
어쩔 수가 없는 게 그냥 뒤 보고 그냥 뒤 안 보고 무조건 도망가면은 저 친구가 바로 딴 쪽으로 달려오기 때문에 최대한 저 친구 오는 거, 저 친구가 이제 어떻게 오는지 파악을 하고 움직여야 돼요. 야, 씨. 뒤질 뻔했네. 자, 저거 속임수 썼고. 예, 저 친구는 토쿠 상대로 오래 도망쳤죠. 그러니까 제가 말해드린 거는 그거죠. 그냥 저거 판자 내리고 무조건 그냥 앞 달려가면은 살인마들이 그냥 그 판자 안 부수고 옆으로 돌아가서 저 쫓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판자 내리고 그 판자 앞에서 앞장거립니다. 살인마가 그렇게 되면은 돌아서거나 아니면 판자를 부수서 오겠죠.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아까 그렇게 하느라 좀 도망이 늦어졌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야 돼요. 아까 제가 어그로 끄니까 생존자들 빨리 발전기 막 돌렸죠. 하나 돌아갔죠. 이렇게 해야 돼요. 근데 문제가 이제 살인마가 톱 끄다 보니까 이제 이 픽이 생각보다 빨리 누웠죠. 이럴 때 생존자들은, 예, 지금 이번 판 생존자들 판단력 좋아요. 그냥 한 명 엎어졌으니까 그냥 저 구출하러 오죠. 그냥 아예. 전 최대한 그냥 멀리 도망갈게요. 예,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지금 게임이. 살인마가 지금 루인 없는 것 같아요. 발전기가 빨리 돌아가죠. 오이, 오이. 예, 지금 생존자 이제 3픽, 4픽들이 되게 잘하죠. 제가 이제 잘하죠. 왜냐하면은 제가 걸리고 2픽이 이제 잡혔을 때 팽민이가 잘 구출하러 왔어요. 그 사이에, 그리고 또 제가 또 어그로 끄는 사이에 발전기 하나 돌리고 2픽 구출하고 치료까지 마치고. 이게 정석입니다. 이렇게 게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해도 솔직히 살인마가 잘하면은 탈출하기가 힘든데, 전반처럼 생존자 한 명이 그런 식으로 이제 엄한 짓 해버리면은 아무 생존자들 탈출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. 이렇게 손발이 맞아야 돼요. 지금 제가 처음에 어그로 끄는 사이에 발전기 하나 돌리고, 제가 갈고리에 걸린 사이에 이 픽이 이제 잡혔을 때 팽민이가 저 구출해오고, 또 제가 또 이제 탈출하면서 시간 끄는 사이에 다른 생존자들은 이제 2픽 구출해서 치료 마치고 발전기 하나 돌리고, 이렇게 해야 돼요, 게임을.
야, 못한 사람은 아니네. 예, 저는 어쨌든 최대한 더 토쿠 상대로 잘 피하긴 했습니다. 남은 거는 저 3명이 할 일이에요. 아니 근데 토쿠가 그냥 저만 쫓아오니까 이거 어떻게 답이 없네요. 그렇다고 막 뛰어댕기자니 제가 오히려 토쿠는 잘 못 봤는데 제가 뛰어댕기다가 오히려 토쿠가 저를 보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토쿠 아니지. 그러니까 살인마가 저를 못 봤는데 제가 괜히 무서워가지고 뛰어댕기다가 살인마가 저를 발견하는 경우가 종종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도 뛰어댕기기보다는 살짝 그 주변을 얼짱거리면서 한번 간을 봤는데 결국 살인마가 제 쪽으로 왔어요. 근데 이번 판 생존자들이 꽤 잘했죠. 제가 어글 끈 사이에 발전기 돌리고 또 제가 갈고리에 걸린 사이, 갈고리 이제 다른 생존자가 갈고리에 걸린 사이에 저 구출하고 또 제가 도망치는 사이에 EP 구출하고 치료하고 발전기 돌리고 원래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이렇게 해도 하기가 힘들죠. 살인마가 잘하기 때문에 살인마가 잘하면 하기가 힘들죠. 이렇게 서로 손발 맞아가면서 해도 이렇게 탈출하기 힘듭니다. 근데 아까 전반처럼 다른 생존자들이 빡세게 자기 일 하고 있는데 혼자서 이렇게 발전기 돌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구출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어정쩡하게 행동하면은 게임하기 힘들어집니다. 그러니 이번 판이 나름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게.